안녕하십니까, 회원 여러분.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들과 같이 배워볼 것은 앞에 네트 플레이 앞에서 헤어핀과 언더, 푸싱 이 세 동작을 만들어서 공을 치보기인데, 대신 자기가 공을 칠 때는 앞에서 헤어핀 그리고 뒤로 물러서도 안 되고 푸싱을 때리면 끝을 내는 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그것도 뒤로 물러서면 안 되고, 앞에서 언더 상대방 쪽으로 공을 올렸을 때는 상대방 스매싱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뒤로 물러서 파트너와 같이 양옆으로 퍼진 상태에서 공을 받아야 됩니다. 이 부분을 여러분들 한번 제 움직임 동작을 위치와 한번 잘 파악해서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푸시, 헤어핀, 언더 이 세 동작을 여러분들께 보여주면서 위치를 한번 움직여 봤는데, 이 동작에서 여러분들이 또 중요하게 생각할 것은 푸싱과 헤어핀은 마찬가지로 상대방 쪽으로 공을 띄우지 않았을 때, 그리고 언더 상대방 쪽으로 공을 올렸을 때는 뒤로 물러서면서 파트너와 같이 양옆에 있었을 때 중심, 이렇게 공을 올렸을 때는 항상 파트너 옆으로 퍼진다. 그리고 공격 상대방 쪽으로 공을 띄우지 않았을 때는 항상 파트너가 앞뒤로 선다는 거 생각 잊지 마시고, 제가 오늘 이 보여드린 것은 자세에서 스텝과 치는 동작 그리고 위치 움직임을 여러분들께 오늘 그 기본으로 많이 말씀드렸는데, 이 게임을 하면서 위치가 정확하게 잘 움직여줘야지만 파트너도 그 자기가 빈자리 위치를 잘 매끄럽게 서서 쉽게 동작을 잡아서 공을 타고 할 수 있게 됩니다. 자, 이런 부분 뒤에 플레이, 앞에 플레이, 그리고 양옆 플레이, 모든 플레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복식 게임을 할 때는 항상 공을 띄우지 않고 상대방 쪽으로 역습적으로 공을 공격을 해서 끝을 낼 수 있는 그 동작을 여러분들이 잡아서 게임을 해주시길 바라고, 자, 오늘 앞에 네트 플레이를 했는데 헤어핀과 위에 푸싱, 앞에 언더 이런 동작을 하면서 위치 움직임을 잘 움직여서 여러분들이 잊지 말고 게임을 한번 쉽게 한번 풀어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감사합니다.